네, 우리 감각기관의 두 번째 구조인 귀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귀를 통해서 소리를 듣게 되죠. 어, 소리를 듣는 감각을 이제 청각이라고 하는데요. 귀를 통해서 우리는 공기의 진동을 자극으로 받아들인다. 어, 자극을 통해서 우리는 소리를 듣게 되는 감각을 청각이라고 합니다. 바로 귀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바깥쪽에 우리가 흔히 귀라고 말하는 귓바퀴가 있습니다. 귓바퀴는 소리를 모아주는 역할을 하죠. 그렇게 모아진 소리는 외이도를 통해서 이동을 합니다. 소리의 통로를 외이도라고 하죠. 우리 흔히 귓구멍이라고 하는 곳이 외이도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 만나는 곳이 고막에 해당합니다. 고막은 얇은 막에 해당하는데 이 고막이 소리에 의해서 진동을 하게 됩니다. 이 진동이 증폭되는 곳이 있는데요. 그곳은 바로 귓속뼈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이소골이라고도 했었는데요. 귓속뼈에서 고막의 진동을 증폭시켜준다. 진동을 더 크게 만들어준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실 것은 반고리관에 해당합니다. 반고리관은 회전 자극을 받아들인다. 여기 보시면 뱅글뱅글 회전하고 있는 것이 보일 텐데요. 어, 회전하고 있는 이 반고리관이 회전 자극을 받아들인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이 중간 부분에 해당하는 전정기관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 균형을 담당해주는 역할을 해주는데요. 기울어진 자극을 받아들이는 역할을 전정기관이 해준다. 두 개가 균형 감각을 이제 담당하고 있는 역할을 합니다. 직접적으로 청각과는 관련이 없는 기관들이죠. 다음은 달팽이관입니다. 여기 정말로 달팽이처럼 생긴 모양이 하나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소리 자극을 받아들이게 돼요. 어, 이곳에는 청각세포가 분포하기 때문에 소리를 자극으로 받아들여 우리 청각신경으로 보낸 다음 어디로 가죠? 네, 뇌로 가게 됩니다. 뇌 중에서도 대뇌로 전달하게 된다. 그리고 마지막 기관으로는요, 이쪽에 또 기다란 통로 같은 게 하나 보이는데요. 귀인두관, 예전에는 유스타키오관이라고도 불렀던 귀인두관이 있는데 이곳에서는 고막의 안쪽과 바깥쪽의 압력을 같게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고막의 바깥쪽과 안쪽에 압력을 같게 조절해야 우리가 그 먹먹한 느낌이 나지 않게 돼요. 우리의 높은 곳에 올라가게 되면 귀가 먹먹한 이유가 바깥쪽의 기압이 낮아지면서 안팎의 기압이 맞지 않기 때문에 귀가 먹먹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조절해주는 것이 귀인두관에 해당한다. 마지막으로는 청각의 성립 경로를 보겠는데요. 소리가 진동에 의해서 오고 외이도를 통해서 고막에 도달하게 됩니다. 고막에서 귓속뼈가 진동을 증폭시켜주고 청각세포가 자극을 받아들여 청각신경을 통해서 뇌 중에서도 대뇌로 전달하게 된다. 이것이 청각, 청각의 성립 경로에 해당합니다. 네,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